Good morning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제 막 일어났는데요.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신가요? 오늘이 십일월 이십육일 미국의 Thanksgiving 추석입니다. 아? 우리 강아지도 왔네요. 얘는 항상 일찍 일어나는 우리 멍멍이. 오늘은 미국의 Thanksgiving이라서 추석이라서 미국만의 전통적인 음식이 있는데요. 그걸 오늘 해보려고 합니다. 아, 나와서 해볼까요? 바깥에는 날씨가 어떤지 한번 볼까요? 오, 햇빛이 좀 났네요. <laughs> 아침이라 뭐, 어, 얼굴도 좀 부었고 눈도 좀 부었고. 자, 세수하면서 한번 변신해볼까요? Hi. 아침부터 공을 갖고 오는 우리 성미 귀엽죠? <laughs> 아, 얼굴 닦으니까 상쾌하다. 자, 다시 방으로 가서 오늘은 제가 너무 늦게 일어, 낮잠을, 늦잠이지, 늦잠을 일어, 늦잠을 잔 이후 계기로 시간이 많지 않으므로 오늘은 간단하게 로션만 바르고 바로 요리하러 시작하겠습니다.
로션을 다 끝났고 매일 아침마다 제가 읽는 요거 Be patient. 요거는 제 애호가들이고요. <laughs> 그리고 좋아하는 단어 Be patient. 항상 인내심을 갖고 있으라. 요거는 우리 쪼꼬미, 뽀글이, 우리 소미 장난감이었는데요. 다 씹어버려가지고 이 오리 주둥아리도 없어졌고 이건 색깔은 빠졌고 얘는 궁뎅이가 아주 찢어졌고 해서 뺏었습니다. 그래서 뺏어가지고 여기 위에다 올려놨어요. <laughs> 자, 이제 내려가 볼까요? 우리? 소미야, 내려가자 우리. 내려. Good morning, happy. 우리 강아지, 강지. 잘 잤어? 오이, 이쁘다. 자, 제가 어제 냉동실에서 꺼내놓은 바로 이것. 어젯밤에 녹였던 이것을 제가 이제 오늘 요리할 건데요. 미국의 Thanksgiving 추석은 바로 이 전통적으로 먹었던 것은 바로 어이구야, 요것입니다. 터키. 터키가 바로 칠면조라는데요. 이거는 다행하게도 원래 이 사이즈가 아니에요. 원래 엄청나게 큰 사이즈인데 이 young turkey, 젊은이를 데리고 왔어요. 애기. 그래서 사이즈가 이만한 건데 원래 보통 때는 이제 진짜 뻥 안 까고 이, 이 정도 돼요. 터키가. 이 정도 돼가지고 총 한 십오 명에서 이십 명이 나눠 먹을 수 있는 양이거든요. 근데 오늘은 저희 가족끼리만 소박하게 하려고 합니다. 왜냐면 코로나 때문에 어디 뭐 사람들 초대할 수도 없는 거고 우리가 갈 수도 없는 거고 했기 때문에 작은 터키를 갖고 왔는데요. 자, 이거를 어떻게 먹을지 참 저도 고민이고 처음 해보는 거기 때문에 아주 많이, 어, 걱정도 되기도 하고 설레기도 합니다. 자, 이제 어떻게 하는지 시작해볼까요? 고고고! 이제 터키를 개봉을 할 건데요. 자, 봅시다. 이렇게 엄청나게 크답니다. 우와! 어, 이것을 씻어야 돼. 어, 엄청 무거워. 약간 터키의 냄새가 있는데요.
어, 냄새나. 터키 이게 보았는데요. 가장 심플하고 그리고 traditional, 전통적인 거를 찾아보았는데요. 그것이 바로 이제 사과를 넣는 거랍니다. 그래서 사과를 집에 있는 거를 다 깎았고요. 이제는 라임 차례입니다. 원래는 레몬인데 레몬이 없어서 라임으로 대처했고요. 맛은 뭐 어떨지는 정말 궁금하긴 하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임도 반으로 잘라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살 안에 살과 이 껍데기와 살 사이에 이제 양념을 할 건데요. 이 터키가 워낙에 정말 질겨요. 고기가 질기고 냄새도 나고 이래서 이 안에다가 어마어마한 버터양 버터를 바르고 그 다음에 이제 향신료까지 써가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껍데기와 살 사이에 있는, 있는 거를 빼, 띄워주시고, 어, 터키 냄새가 진짜 닭 냄새보다 냄새가 한 열 배 정도 난다고 하-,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냄새가 진짜 나요. 이래서 어마어마한 향신료를 쓴, 썼나 보네요. 예전에는 그냥 다 이렇게 초대받아서 먹어봤지 이렇게 제가 처음으로 이렇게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제야 왜 그렇게 향신료와 버터를 썼는지 이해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터키 닭다리, 터키 뒷다리 엄청 크죠? 그리고 날, 이거 팔도 무슨 공룡 같아요. 와, 어렵게 이제 이 껍데기와 살 사이를 다 떼어냈고요. 그 다음에는 이 살과 이 껍데기와 살 사이에 이제 양념을 묻히려고 하는데요. 이거는 워낙에 터키는 칠면조는 굉장히 그 질기기 때문에 많은 버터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버터를 다 사용할 건데요. 자, 일단 버터 세 개로 사용을 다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제가 마트에서 사갖고 온 이 허브, 허브를 다 사용할 거예요. 음, 향은 좋은데? 그리고 조금 더 살, add해서 타임을 넣을 거고요. 음, 이런 향이었구나. 그 다음에 세이지, 이건 무슨 향인지 모르겠어요. 약간 한약가루 같은 건데 음, 냄새가 좀 별로네요. 그래서 조금만 넣는 걸로. 그 다음에 로즈마리. 음, 향 좋다. 로즈마리 넣고 그 다음에 오리가노. 음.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믹스하는 걸로. 버터를 지퍼백에다 다 넣었고요. 그냥 끝에 머리 잘라서 이렇게 짜는 식으로 하려고 하는데요. 잘 될지. 자, 이제 여기에 안에다가 넣어볼까요? 어? 꼭 굳이 지퍼백에다 안 넣어도 되겠는데? <laughs> 암튼 이렇게 해가 어, 버터. 잠시만요. 어. 자, 껍데기와 살 사이에 버터와 양념을 다 해놨고요. 이제 여기 안에다가 속을 채울 건데요. 라임과 사과를 번갈아가면서 이제 넣도록 하겠습니다. 다 완성을 했습니다. 잘 되었으면 좋겠는데 이게 참, 음, 모양은 거시기 그 맛은 있기를 바라며, 자, 한번 구워보겠습니다. 한 시간 동안 구워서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이따가 봐요, 우리. 터키를 다 이제 절이고 위층에 올라와서 이제 아, 쉬고 싶은데 우리 강지가 기대, 기대를 하고 있죠? 바깥에 나가고 싶어서 헉, 어이구, 좋아하는 단어가 나왔어. 귀가 쫑긋. 그래서 올라왔습니다. 선크림을 바르고 저희가 동네 한 바퀴라도 돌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안 그러면은 우리 댕댕이가 너무 슬퍼할 것 같아. 자, 밖에 너무 추워서 나가기 싫긴 한데 근데 어쩌겠어요? 우리 댕댕이 산책해야죠.
갔다 산책 갔다 왔다가 점심을 먹어야 될까요? 점심을 무엇을 먹을까요? 마쳤고 이제 양말 신고 그리고 우리 댕댕이 옷도 입히고. 소미야, 소미야, 우리 소미 옷 입었네요. 소미야, 우리 나갈까? 우리 나갈까? 나가서 산책하고 올까? 소미야. 오, 소미는 신났다고 지금 엄청 뛰는데 저는 추워요. 추워서 빨리 집에 들어가고 싶다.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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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 말고. 소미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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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신났어. 아, 이렇게 신나는 모습 보면은 집에 들어가기도 힘들다는 이 맛에 소미랑 맨날 산책 나러 좋지요. 저렇게 신나는 거 보면은. 모르겠지만은 저기에 이제 크리스마스가 온다고 저렇게 크리스마스 장식 불빛도 붙이고 이제 크리스마스 트리랑 데코레이션을 하시는 저 두 분들, 우리, 우리의 이웃 동네 이웃 사람. 자, 소미야, 우리는 집으로 들어갑시다. 들어가자. 잠깐만. 여기가 이제 우리 집. 잠깐만. 자, 이렇게 산책을 끝냈습니다. 남동생 데리러 공항으로 갑니다. 차를 빼고 달려볼까요?
In one thousand feet, turn left.
저의 지피에스가 아주 칭찬 잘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내 발음이 인도 발음이에요. <laughs> 그래서 운전할 때마다 지피에스 틀, 틀 때, 틀 때가 아니라 지피에스 들을 때 너무 웃겨요.
Head northwest. Turn left.
좌회전을 하라고 하네요.
특히나 여기는 경찰이 많기 때문에 정말 조심해야 돼요. 미국 경찰은 정말 얄짤없어요. 정말 무서운 사람들이라서 한국 경찰에 비해 진짜 한 번 걸리면은 와, 보험료도 확 오르고요. 그리고 그 티켓 값도 내야 되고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긴 정말 신호등도 잘 지켜야 되고 운전도 정말 조심해야 되고. 자, 이제 하이웨이로 들어갑니다.
Destination will be on the right.
공항인데요. 남동생 픽업하러 왔는데요. 여기서는 좀 꺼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경찰이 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조금 있다가 봐요.
Your destination is on the right.
여기가 departure. No, departure가 아니라 arrival. 오케이. 아, 저기 동생 나왔네요. 오케이. 자, 갑시다.